저는 취업 준비를 할 때 제 자취방 옆에 아파트 값이 크게 오르는 것을 보고 굉장히 의아했던 적이 있습니다. 난 취업도 안 되고 이렇게 어려운데 사람들은 대체 돈이 어디서 나서 저렇게 아파트를 사는 걸까? 여러분, 금리를 올린다 혹은 내린다라는 기사를 자주 뉴스 등에서 목격하곤 하시죠? 이게 대체 어떤 의미길래 세상 사람들이 주목하는 걸까요? 금리에 자본주의 세계의 진실이 담겨 있습니다. 먼저 이 금리는 누가 올리고 또 누가 내리는 걸까요? 미국의 한국은행인 연준 그리고 한국은행의 총재는 시기마다 금리를 올릴지 그리고 내릴지를 결정합니다. 특히나 경기가 나쁘면 금리를 낮춰서 사람들이 대출을 더 받아서 물건을 더 사도록 유도를 하는 거죠. 사람들이 물건을 살수록 기업에서는 더 바빠지게 되고, 그러다 보면 사람을 더 고용하게 되고, 또 사람을 고용하면 사람들의 소득이 늘어서 또 소비를 하게 되고, 이런 선순환을 유도를 하는 건데요. 그런데 문제는 사람들이 너무 똑똑해서 대출을 받아서 물건을 사기보다는 뭐 부동산이라든지 주식이라든지 자산시장에 투자하는 현상이 만행해지면서 생기는 문제들입니다. 이렇게 되면 사람들이 소비를 하는 게 아니라 빚을 내서 투자를 하기 때문에 양극화가 벌어지게 되는 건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부동산 값은 사람들이 대출을 받아 사면서 계속 올라요. 근데 문제는 사람들이 소비를 늘리지를 않으니까 더 이상 기업이 바쁘지도 않고 그냥 현 상태를 계속 유지하는 거예요. 그리고 기업 입장에서도 위기를 대비하기 위해서 사람을 더 뽑는 게 아니라 사람을 뽑을 돈으로 차라리 기업의 금고에다가 돈을 막 쌓아놔서 위기를 대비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사람을 더 뽑지는 않고 금리가 낮으니까 대출을 받아서 부동산을 사는 등 이런 현상이 반복되면서 양극화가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집을 가진 사람은 계속해서 부자가 되고 집이 없는 사람은 계속해서 힘든, 취업은 안 되는 그런 양극화가 지난 십 년간 지속되어 왔던 거죠. 그리고 정부에서도 금리가 낮아야 경기가 활성화가 되고 연임을 하거나 혹은 정권 유지를 할 수 있다는 생각 때문에 금리가 높아지는 것을 썩 달가워하지는 않습니다. 실제로 미국에서 역사상 단 한 번도 경제 위기가 왔을 때 정권을 유지했던 정부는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리는 곧 정치이기도 합니다. 그럼 현 시점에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요? 우리에겐 두 가지 미래가 펼쳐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코로나로 굉장히 금리가 비정상적으로 낮춰져 있었잖아요. 정부에서도 돈을 막 풀어놓은 상태였고요. 이것 때문에 자산시장의 불균형이 그 어느 때보다 극심해졌습니다. 자산이 급격하게 떨어지는 경우를 대비를 해야 되는 거죠. 이런 경우에서는 특히나 달러 같은 안전자산으로 현금을 확보해놔서 위기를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이번 코로나 때 정부에서 금리를 굉장히 낮추고 돈을 엄청 풀었잖아요. 경제 위기가 왔는 게 정상이었는데 정부에서 그렇게 돈을 풀고 또 금리를 낮추면서 위기를 막았던 거죠. 이러한 상황이 앞으로도 지속된다라고 하면 자산시장의 불균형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나 우리나라 사람들은 보통 은퇴 시점, 육십 세가 되는 시점이나 이때 큰 돈을 투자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 아무런 투자 경험 없이 한꺼번에 투자를 하게 되면 말 그대로 내가 모아놓은 돈에 비해서 투자하는 능력이 너무 떨어지는 거예요. 그럴 바에는 내가 달달이 버는 돈의 십 퍼센트씩은 꾸준히 투자를 해나가면서 나에게 맞는 투자가 무엇인지, 나는 어떤 투자를 제일 잘 하는지를 파악을 해야 합니다. 연준과 한은의 경제 목표는 완만한 경제 상승입니다. 이러한 물가 상승, 경제 상승에 올라타는 것은 절대 나쁜 일이 아니고요. 이 경제 수장도 결국에는 사람이고 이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금리 결정도 엇박자를 타곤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방금 말씀드린 두 가지 경우를 모두 대비해야 합니다.